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할리데이비슨 모터사이클은 22년식 울트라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컬러는 가장 인기가 많은 크롬 버전의 블랙 컬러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울트라 모델 같은 경우는 흔히 할리데이비슨에서 이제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모델인데, 실제적으로 가격으로 따지면 12호가 가장 높은 등급이긴 하지만 가격적인 부분을 떠나서 기본 모델에서 가장 크고 가격이 비싼 모델이 바로 이 울트라 리미티드 모델입니다. 특히나 이제 다른 모델에서는 크롬 버전이 잘 안 나오고 있죠. 거의 유일하게 크롬 버전과 블랙 버전 모두가 한국에서 판매되는 모델 중에 하나이고요. 특히나 이 울트라 리미티드에서는 역시 크롬 버전의 인기가 더 높습니다. 그리고 이 크롬 버전과 블랙의 컬러의 조합은 가장 인기가 많은 베스트셀러 모델이기도 하고요. 현재 12월 달에 이 모델은 구입을 하게 된다면 최대한 빠르게 출고를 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12월 달에 좋은 프로모션과 함께 구입을 하신다면 아마도 곧 다가올 23년도 봄 시즌에 또 재미있게 라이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22년식에 현재 판매되는 가격은 5,390만원이에요. 그래서 여러가지 구입 방법에 따른 가장 좋은 구입 방법은 다시 한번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할리데이비슨 구입할 때는 꼭 김태영 주임을 찾아주세요.